아버지, 제가 어제 밤늦게 교회 늦게까지 있다 못 뵙고 오늘도 저녁 밤늦게나 뵈야 될 것 같아서 오전에 잠깐 뵙고 갑니다. 음식 제가 와야 음식이 줄어드는데 아버지 차 오늘 정비 어느 정도 됐나 보고 가고 아니면 월요일 이후로 찾고요. 아버지 사진 한번 찍어요. 아버지 사진 한번 이렇게 손가락 들어보세요. 아버지 손가락 들어보세요. 오늘 더운데 안 나가시면 좋은데 낮에 여기 과일 밑에 게 다 썩어가네. 저 냉장 뭐야 그 야채 과일 칸에 있는 게. 치아가 90세까지도 좋으시다가 이제 앞에가 부분 틀리라 드시기. 예, 닭죽에 밥 조금 말아 먹던지 아버지.